여러분 안녕하세요. 헬로소프트 이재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코스페이시스 스타터 교재 이어서 가볼 텐데요. 이번 시간 챕터 12 우주 탐사 대원이 되어 행성 구하기라는 부분을 학습을 할 거고, 주요 학습 내용으로는 경로와 공전이 되겠습니다. 교재 95페이지에 나와 있고요. 자, 예제 파일 살펴보도록 할게요. cospark.es에 ngnl로 되어 있습니다. 코스페이시스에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해당 URL에 접속해서 리믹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면 이렇게 비어있는 밤하늘에 둥그러니 카메라 하나가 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카메라를 쓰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카메라는 일단 삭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에 우리 태양계를 구성하기 위해서 태양부터 시작해서 행성들을 쭉 늘어뜨려 놓겠습니다. 라이브러리의 자연 카테고리에 스크롤로 쭉 오른쪽까지 가면 이렇게 노란색 태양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별들이 있습니다. 우선 태양을 집어 넣을 건데요. 태양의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축소를 시켜 주겠고요. 태양의 이동에서 이 위치를 정확하게 X좌표, Y좌표, Z좌표를 모두 다 0, 0, 0으로 놓아주시면 이렇게 이 전체 공간의 한 가운데에 태양이 들어가게 됩니다. 좀 더 줄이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 태양 오른쪽에 행성들 순서대로 놓을 텐데요. 여기에 있는 순서대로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 저희 수금지화 목토 천해로 되어 있죠. 그래서 수성, 금성, 지구, 달이 있고요. 화성, 목성, 그죠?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 들어가는데 지금 현재 크기로는 저희가 모든 별의 좌표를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물론 과학적이진 않겠지만 크기를 조금씩 줄여서 대략적인 윤곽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도 좀 더 토성, 그 다음 천왕성, 해왕성까지 얼추 비슷하게 잡아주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이 행성의 이름을 수정하도록 할게요. 오브젝트의 이름을 지금 영어로 다 되어 있는데요. 간단하게 한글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바꾸는 거는 교재 97페이지에 하단에 이 태양을 비롯한 여러 가지 행성의 이름이 영어와 한글로 적혀져 있습니다. 네, 이름을 다 바꿔줬고요. 그 다음에는 모두 다 우리가 코딩을 통해서 공전을 시켜줄 거기 때문에 코블록스에서 사용을 체크해 줍니다. 자, 다음으로 이 행성들을 공전을 시켜줄 건데, 우리가 얘를 공전시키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일단 알려드릴게요. 코드에 코블록스 실행하시고요. 동작에 가면 이게 공전이네요. 원점과 방향을 이용해서 공전하도록 하는 블럭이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와서 일단 여러 번 반복하기 위해서 무한 반복하기 블럭 안에다가 얘를 끼워줍니다. 자, 수성부터 가도록 할게요. 수성을 1초 동안, 5초 동안. 자, 원점은 태양의 위치죠. 그래서 태양의 좌표가 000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요. 여기는 전체 우리 장면에서의 좌표이기 때문에 전역 좌표로 놓습니다. 방향은 Z축으로 이것도 전역 방향으로 놓고요. 시계 방향으로 90도만큼 회전하도록 시켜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플레이를 누르면 수성이 5초에 한 바퀴를 이렇게 태양 주변을 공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태양의 좌표가 000이기 때문에 그대로 회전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놓는 방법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방법도 있습니다. 이게 아니라 두 번째는 교재에 나와 있는 방법인데요. 바로 경로를 이용하는 겁니다. 라이브러리에 특수에 가면 세 번째 둥근 경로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롤러코스터라던가 또는 정해져 있는 길을 탐험하는 투어 같은 곳에서 이 경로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이 경로를, 둥근 경로를 이렇게 놓고요. 경로에 일단 원점을 똑같이 000으로 잡아주시면 중심점이 태양과 똑같아지죠. 그리고 이 확대하는 이 버튼을 이용해서 이 수성의 궤도를 이렇게 따라 돌도록 만들어 줍니다. 얘의 이름은 수성 경로라고 해주고요. 코드에서 코블록스의 사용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 두께가 지금 상당히 큰데 두께는 경로라는 메뉴에서 너비를 우리가 0.1 정도로 놓고요. 그리고 플레이 모드에서 보는 걸 체크해 주시면, 조금만 높일게요. 두께가 있는 게 보기 예뻐 보여서 한 1.2 정도로 맞춰봤습니다. 자, 코드에서 공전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카테고리에 보면 세 번째 블럭이 있습니다. 경로를 따라 이동하기 블럭이 있는데 여기에서 수성을 5초 동안 수성 경로를 따라 앞으로 이동하기 해주시면 됩니다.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 5초에 한 바퀴씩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아까 전과 속도가 달라졌죠? 아까 전에 저희가 썼던 블럭은 90도를 이동하는데 5초가 걸렸던 거네요. 얘는 이 경로를 모두 다 한 바퀴 도는데 5초이기 때문에 속도가 서로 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교재에 나와 있는 대로 이걸 가지고 이제 써보도록 할 텐데 이 경로가 모든 행성마다 하나씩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에서 얘를 복제하기 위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하겠습니다. 그러면 같은 자리에 이 똑같은 경로가 복제가 되게 돼요. 그러면 그리고 나서 크기를 좀 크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다시요. 컨트롤 C, 컨트롤 V 크기를 바꿔주고요. 단축키 컨트롤 C, 컨트롤 V 크기. 컨트롤 C, 컨트롤 V. 자, 확대를 했기 때문에 이 뒤쪽으로 갈수록 이 경로의 두께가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경로에서 얘를 조금씩 경로의 두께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이 경로의 이름을 또 수정해 줘야 됩니다. 처음에 우리가 수성 경로라고 했듯이 모든 경로의 이름을 각각의 행성에 해당하는 경로로 넣어줍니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 이후에 이제 코드에서 이것처럼 똑같이 넣어주도록 할게요. 우리 하나의 행성마다 코블록스를 하나씩 만들어줘도 되는데요. 코블록스가 10개 정도가 최대 스크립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스크립트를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아래쪽에 동시에 실행하기를 이용해서 무한반복을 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어 카테고리에 보면 동시에 실행하기라는 블럭이 있습니다. 그리고 잠깐만 떼놓고 할게요. 자, 동시에 실행하기 안에다가 여기 설정 아이콘 누르시고 작업 추가, 작업을 쭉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는 이 작업을 제거할 수도 있으니까 한 9개 정도 충분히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제어판에서 무한반복하기를 또 이 안에다가 넣어줘야 되는데 하나씩 넣고 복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성을 5초 동안 수성 경로를 따라 앞으로 이동하기. 자, 이 블럭 복사해서 다가 복제한 후에 옮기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동시에 실행하기 칸 안에 각각의 무한반복이 들어가도록 해주면 됩니다. 이번 작품은 이렇게 여러 개를 하다 보니까 반복적인 게 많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는데요. 그래서 다른 프로젝트보다 훨씬 어렵습니다. 친구들이 많이 힘들어해요. 네, 나머지 필요 없는 블록들은 잠깐 지워주도록 하고요. 여기에 빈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들어갔네요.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모든 행성들이 같은 속도로, 그러니까 한 바퀴 돌 때 5초니까 같은 속도로 움직이고 있죠. 이럴 때는 앞에 있는 것이 더 빨리 돌잖아요. 그래서 이 뒤쪽에 조금씩 속도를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략 여기가 5초라면 2배보다 약간 작게, 5에 2배 하면 10초잖아요. 여기는 한 8초 정도 넣어주면 돼요. 한 1.5배 정도로 넣어주시면 돼요. 16, 2배면 16인데 그보다 조금 작게 13 정도, 2배보다 약간 작게, 네, 요 정도로 넣어주시고요. 플레이하면 좀 비슷하게 움직이나요? 이렇게 행성들이 공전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러고 나서 좀 위치가 일자로 시작하는 게 조금 어색하잖아요. 요 정도로 얘네들을 같은 라인에 맞물려서 위치를 좀 조정하겠습니다.
됐습니다. 플레이 누르면 공전하는 태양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교재에 나와 있는 진도는 모두 다 했는데 여기에 우리 친구들이 또 꼭 물어봐요. 뭐냐면 달이요. 달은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달도 우리가 지구 주변을 공전하도록 책에는 없지만 내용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이브러리에서 달 궤도가 하나 필요합니다. 달도 이 근처에 이 정도 크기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름은 달궤도. 코블록스에는 자동으로 체크되어 있습니다. 이건 달이죠. 자, 코드에서 저희가 블럭을 또 만들어 줄 건데 이 블럭은 새로운 스크립트를 짜서 하도록 할게요. 좀 성격이 다르니까요. 더하기 누르고 코블록스 블록 넣어 주시고요. 이때도 동시에 실행하기 블럭이 필요합니다. 동시에 실행하기 블럭 3개를 하나, 둘, 세 칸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첫 번째는 이 달 궤도가 항상 지구를 쫓아다녀야 돼요. 그래서 동작 카테고리에서 두 번째 블럭, 이 달 궤도가 0초 동안, 그러면 순간이동하죠. 아, 제가 이걸 안 했네요. 무한반복이 들어가야겠네요. 각각이 무한. 달 궤도를 순간이동하면서 좌표, 바로 지구의 좌표로 갑니다. 우리 블럭에서 보면 위치라고 검색을 하면 동작에 뭐뭐의 오브젝트의 위치라고 하는 블럭이 있습니다. 이걸 넣어주시고요. 바로 지구의 위치로, 달 궤도가 지구의 위치로 딱 하고 순간이동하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럼 달 궤도도 잠깐 경로에서 플레이 모드에서 보기를 체크해야겠네요. 이렇게 하고 플레이를 하면 지금 궤도가 지구를 따라 움직이는 게 보이죠? 자, 그리고서 무한반복하면서 아까처럼 똑같아요. 경로를 따라 이동하기 갖고 와서 달이 초 동안 달 궤도를 따라서 앞으로 이동하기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플레이 해볼까요? 그러면 달이 그런데 이 경로를 플레이 모드에서 보니까 이건 좀 어색하네요. 얘는 잠깐 없애겠습니다. 경로에서 플레이 모드에서 보지 않도록 하고요. 크기를 조금만 키우고, 자, 그 다음 지구도 좀 자전을 해야 되잖아요. 지구 자전하는 것도 같이 넣어 볼게요. 지구 자전은 여기 마지막에 넣을 텐데 동작에서 회전하는 게 있을 겁니다. 회전이 여기 있네요. 뭐뭇을 몇 초 동안 어디 어디로 뭐만큼 회전하기, 이 블럭을 갖고 오셔서 지구를 1초 동안 시계 방향으로 180도만큼 회전하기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플레이를 하면 지구도 이렇게 자전을 하고 달이 공전을 하고 이렇게 해서 모두 완성이 됐습니다. 이 작품은 이렇게 만든 후에 나중에 AR로 스마트폰에서 보면 바로 내 방에, 내 교실에서 태양계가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과학 습득이라, 과학 실험이라던가 이럴 때 상당히 좋은 과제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